네, 안녕하세요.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입니다. 오늘 만날 차는 메르세데스 AMG SL63 4매틱 플러스입니다. 굉장히 이름이 길죠? 네. 참고로 이 SL 클래스 벤츠 역사에 있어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매우 중요한 차종으로 꼽힙니다. SL, 이 단일 차종으로 무려 70년이라는 헤리티지를 갖고 있고요. 여기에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는 7세대 완전 변경 모델이에요. 그만큼 이 브랜드에게 있어서 SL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정말 아주 중요한 가치를 품고 있는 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솔직히 이런 대형 컨버터블 요즘 잘 팔리지 않습니다. 굉장히 뭐 볼륨, 오히려 고성능 SUV 한 대를 더 만드는 게 브랜드 입장에서는 수익적인 측면에서는 더 좋겠지만 벤츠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이 차는 정말 이 브랜드의 상징과도 같은 모델이고, 그리고 아주 오랜 시간 메르세데스 벤츠 하면 럭셔리 프리미엄 브랜드의 이미지를 굳히기에도 SL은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해냈습니다. 그만큼 정말 중요한 차인데 어디가 어떻게 달라졌고 신형에서는 또 어떤 매력과 가치를 보여줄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일단은 기존의 SL의 흔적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가장 최신의 벤츠 디자인 트렌드를 가득 품고 있는 녀석이 신형 SL이고요. 전체적으로 이 상반되는 조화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전체적인 면이라든지 차의 형태는 이 seamless라고 하죠. 경계면이 없이 매끈하게 정말 둥글둥글하게 문질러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릴이나 헤드램프라든지 테일램프라든지 이 각각의 요소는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네, 둥글둥글한 면적의 이 아주 넓은 거시적 관점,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아주 샤프하고 날렵한 이런 쉐입을 줬다라는 점, 이 둘의 조화가 너무나도 이쁜 것 같아요. 특히 뭐 헤드램프나 테일램프 같은 경우 면적 자체도 상당히 클 뿐만 아니라 정말 날렵하게 꺾어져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멀리서 봐도 아주 존재감을 높일 수 있는 이 SL의 큰 특징이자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 AMG의 손길을 거쳤기 때문에 조금 더 과격하고 공격적인 인상을 줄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먼저 이 파나메리카 그릴 세로로 정말 아주 날렵하게 마치 이 칼로 베일 듯하게 아주 선명하게 새겨져 있는 요 스프라이트 무늬도 참 이쁘고요. 약간 사다리꼴 모양인데 앞쪽 부분에 상당한 면적을 차지할 정도로 이 에어덕트라든지 범퍼 쪽도 그렇고요. 굉장히 크게 뚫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SL의 헤리티지를 나타낼 수 있는 부분 바로 보닛에 있습니다. 파워돔 유닛을 채택을 했는데 조금 더 불룩불룩하게 두 가닥의 선이 아주 선명히 위치해져 있어요. 운전을 하면서 이 바라보는 이 감성적인 측면도 훌륭하고 우리가 오랫동안 이 SL을 유지시킬 수 있었던 아주 상징적인 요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옆모습을 살펴보면 전형적인 long nose short deck 방식의 아주 이쁘면서도 아주 늘씬하고 그리고 딱 섹시한 이 비율을 갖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닛이 상당히 길게 빠져 있죠. 그리고 나서 뒤에 꽁무니는 극단적으로 짧아요. 네. 그리고 그 위에는 소프트톱을 얹었죠. 전체적으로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이 완벽하고 아름다운 몸매에 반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뒤태 같은 경우도 SL은 확실히 다릅니다. 테일 램프를 상당히 큼직하면서도 와이드하게 빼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차가 아주 넓어 보이는, 정말 차선 하나를 꽉 다 잡고 다니는 듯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MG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쿼드 사각 배기 시스템도 너무나도 이쁘게 크롬 패키지와 함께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여기 위에 이거 톱 얘기도 한번 해보자고요. SL은 전형적으로 하드톱을 고수해 왔는데 이번에는 요즘 대세인 소프트톱을 채택을 했습니다. 확실히 뭐 구조적으로도 더 간편해서 뭐 잔고장이라든지 뭐 이런 수리에서도 확실히 용이할 것 같고요. 뿐만 아니라 개폐 과정을 생각보다 단순하게 잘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톱을 열고 닫는 이 모든 과정에서의 시간도 매우 신속하게 작동을 할 수 있다. 무척 만족스러운 구성입니다. 시속 30km 이하에서는 언제든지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생각보다 좋았던 게 지금도 운전을 하고 있지만 이 정숙성, 이 방음이라는 부분이 소프트톱, 우리가 알고 있는 뭔가 하드톱 대비 이 밀폐감이 부족할 거야 라는 이런 편견은 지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상당히 잘 만든, 정말 꽉 맞물려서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톱의 능력을 보여준다. 정말 이쁜 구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이런 형태나 퀄리티, 우리 C클래스에서 그리고 여러 가지 ES부터 쭉쭉쭉 요즘 벤츠 이 대화면 패널을 많이 넣는 추세이잖아요. SL도 똑같이 그 맥을 이어갑니다. 굉장히 세로로 큰 화면을 하나 툭 집어넣었고요. 이 화면 안에서 모든 작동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차와 관련된 기능들은 이 화면 터치로만 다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랫단에 정말 꼭 필요한 비상등 버튼이라든지 즉각적으로 누를 만한 것들로만 깔끔하게 햅틱 반응으로 별도의 물리 버튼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참고로 이 화면 안에서의 정말 다양한 기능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대표적으로 이 AMG 퍼포먼스 요게 끝내줍니다. 정말 훌륭했고, 달리는 순간 내가 지금 어느 정도의 이 가속감 그리고 각 타이어에 힘을 싣고 있는지 엔진의 response 반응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던 부분, 바로 이 IWC 시계. 진짜 훌륭합니다. 너무 좋아요. 네. 메르세데스 벤츠는 IWC와 꾸준히 협업을 이어나가고 있죠. F1 드라이버에도 IWC 시계가 프린팅이 되어져 있는 모습까지, 그런 센스까지 겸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크로노그래프가 탑재가 되어져 있는 이 IWC의 파일럿 워치가 그래픽으로 정말 훌륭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오너로서의 자부심을 뿜뿜 일으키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마사지 시트를 비롯해서 우리가 원하는 기능들은 그냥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Energizing Comfort 기능이라고 하죠. 운전자의 이 분위기, 성향에 맞춰서 주변 온도와 뭐 무드 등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완전히 감성 품질을 높여주는 기능들까지도 탑재가 되어져 있고, 애플 카플레이는 당연히 무선으로 지원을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정지 상태에서 특히 횡단보도 앞이라든지 신호대기 중일 때 무언가 신호등이 바로 위쪽에 있으면 보이지 않잖아요. 네, 광각 카메라를 이용해서 신호등의 현재 점멸 위치까지도 표현해주는 이런 센스까지 겸했습니다. 참 마음에 드는 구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또 한 가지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풀 디지털 계기판에 있습니다. 뭐 전체적인 구성이나 그래픽은 우리가 알고 있던 그 벤츠의 모습과 다르지 않는데 AMG잖아요. 네, 아주 멋있는 이 스포츠 그리고 슈퍼 스포츠 계기판까지 그래픽으로 화려하게 표현이 됩니다. 심지어 요 스티어링 휠 양 끝에 가변배기나 서스펜션의 감도, 그 다음에 주행 모드 버튼 정말 이쁘게 표현이 되어져 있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라이벌엔 절대 찾아볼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이런 부분 SL 진짜 잘 해낸다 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한 가지 인상적인 부분은 드디어 SL도 2+2 구조의 시트 포지션으로 바뀌었다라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완전히 꽉 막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젠 가방 놓을 공간 정도는 마련해 놨어요. 솔직히 이 자리 뭐 성인이 타는 거는 그냥 뭐 절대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고, 단거리 이동도 글쎄요. 네, 그렇게 뭐 탈만한 공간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요 정도의 공간을 마련해 놨기 때문에 노트북 가방이라든지 핸드백이라든지 원하는 것들, 뭐 간단한 물건들은 툭툭 넣을 수가 있다라는 점은 무척 마음에 듭니다. 전체적으로 이 스페이스 공간 자체가 넓어졌기 때문에 개방감이라는 부분에서도 내가 확실히 대형 스포츠카를 타고 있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고요. 그다음에 소재는 말할 필요가 없겠죠. 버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을 비롯해서 이렇게 투톤 가죽의 느낌이나 스티치, 그리고 금속 소재를 다루는 quality, steering wheel 이 타공 보세요. 말이 안 나옵니다. 너무 좋고요. paddle shift에 이 알루미늄을 깎아 넣은 것도 소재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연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럭셔리 기준에 충족할 만한 벤츠다운 모습을 너무나도 잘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수납이라는 부분도 저는 라이벌과 비교해서는 조금 더 나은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도어 포켓 안쪽도 꽤나 넓은 편이고요. 요 양 끝으로 열리는 센터 콘솔, 그리고 글러브 박스도 나름 큰 편이거든요. 뿐만 아니라 요 뒤쪽에 그리고 양 옆쪽에 그물망 같은 것도 있어서 나름의 최대한 공간 활용을 많이 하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도 뒤쪽 꽤나 큼직하게 그리고 안쪽으로 깊숙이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하면 이 two-door 스포츠카라는 편견을 잊을 정도로 나름 알차게 수납을 하고 장거리 이동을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메르세데스 AMG SL63 4매틱 플러스 주행 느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커다랗고 긴 보닛에는 V형 8기통 4.0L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AMG 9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리죠. 워낙 뭐 유명하고 검증이 잘 된 벤츠가 두루 사용하고 있는 AMG 엔진이기 때문에 의심할 여지가 없고요. 최고 출력은 585마력, 최대 토크 81.5kgm를 발휘합니다. 강력한 숫자는 조금만 가속 페달을 밟아보면 단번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컴포트 모드임에도 불구하고 살짝만 가속 페달을 밟아도 RPM을 껑충 튀기면서 매우 빠르게 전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무서울 정도로 아주 순식간에 튀어나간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만큼 진짜 빠른 차를 내가 <laughs> 운전하고 있구나 라는 살짝의 이 긴장도 들게 합니다. 전체적으로 만족이 상당한데 특히 노면을 움켜잡는 타이어 너무 훌륭합니다. 솔직히 오버스펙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4S가 탑재가 되어져 있고 앞에가 275, 뒤가 305mm급인데 빠르게 고속 코너를 지금과 같이 타이트하게 지나가도 절대 꿈쩍하지 않습니다. 엄청난 접지력과 함께 말도 안 되는 실력을 보여주거든요. 네, 이런 면에서도 저는 뭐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21인치 AMG 휠과 그 다음에 아주 고성능의 브레이크 캘리퍼, 디스크 패드 조합까지 전체적으로 차를 다루는 데 있어서 이 엄청나게 매력적인 서스펜션과 함께 이 하체 하나만큼은 진짜 뛰어나다. 전혀 뭐 불안한 내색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AMG 63 계열과는 이 성향이 많이 다릅니다. 즉 뭔가 뭐 짜릿하면서 하드코어한 성격보다는 한층 더 풍부한 힘을 바탕으로 여유롭게 치고 나가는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표적인 게 사운드에서도 느낄 수가 있고요. 가변 사운드를 켰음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큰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솔직히 막 263 AMG 막 이런 거 보면 엄청나게 큰 거의 뭐 천둥번개 치거든요. 뒤에서 뭐 팝콘 엄청 튀기고 난리가 나는데 SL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그냥 진중하게 적당히 듣기 좋은 소리만 내주는 그 이상의 무언가는 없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엄청 빠르게 튀어나가는 거는 인정을 하는데 그 과정이 막 빨려 들어갈 것처럼 짜릿하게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그냥 약간 비현실적으로 훅 하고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 정도의 가속감을 갖췄다. 확실히 이 차가 갖고 있는 세그먼트의 본질을 더 먼저 해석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형 컨버터블은 아무래도 이 GT 성격도 생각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무언가 내가 역동적으로 운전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동승자와 같이 최대한 쾌적하면서도 럭셔리한 이동 감각을 추구하는 이쪽의 성격이 더 포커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똑같은 63이라는 레터링을 붙인 AMG라고 하더라도 이 세팅 방법에서는 다소 차이를 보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렇다고 뭐 밋밋하거나 재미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엄청나게 잘 나가고요. 뭐 스포츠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놓으면 단번에 튀어나가거든요. 지금처럼 말이죠. 오! 와, 이렇게 말이에요. <laughs> 네, 어마어마하게 6000, 7000 RPM 그냥 튀기면서 튀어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우, 짜릿할 정도거든요. 네.
다른 63의 그런 하드코어한 성격과는 조금 한 톤을 낮췄다라는 거지, AMG 특히 63이 갖고 있는 이 느낌 하나만큼은 얘도 정말 무시무시한 녀석이네요. 저는 무작정 뭐 우당탕탕 튀어나가는 것보다는 이 SL처럼 적당한 언제든지 난 힘을 발휘할 수 있어 라는 이 엄청난 내공을 품고 있으면서도 지금 계기판에 보이시죠? 아주 다양한 버튼들이 있어요. 내 입맛에 맞게 최대한 이 각종 세팅을 맞춰 놓은 다음에 주행을 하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심지어 이 차는 레이스 모드도 위치해져 있어요. 트랙에서 탈 때 정말 유용할 것 같고요. 그만큼 차와 오랜 시간 한 몸으로 아주 fun driving을 즐긴다면 이 차만큼 짜릿하고 그리고 운전 스킬에 도움을 주는 차도 없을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그리고 시원스럽게 내 달리는 이 순간마저도 정말 쾌적하고 편안한 감각을 안겨다 주거든요. 대형 컨버터블이 주는 이 매력, SL에서 다시 한번 두드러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장거리 cruising 그리고 GT카의 성격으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녀석이다 라는 또 하나의 평가를 내리기도 해보게 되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전 개인적으로 이 차에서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바로 이 서스펜션에 있습니다. 별도의 버튼을 스티어링 휠 옆쪽에 단계를 조절하면서 맞춰놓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그 정도로 이 SL에 맞춰서 완전히 다 새로 설계한 뜯어고친 서스펜션이라고 하거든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AMG Active Ride Control 서스펜션이라고 부릅니다. 뭐 이름이 길기는 한데 뭐 긴 이름만큼이나 해내는 능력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어느 노면에서든지 주행 모드에 맞춰서 아주 의연하게 도로 굴곡을 흡수하고요. 그리고 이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만큼은 이 미세한 도로의 이 흐름을 정확히 엉덩이 끝으로 전달하면서 운전자에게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낮은 시트 포지션의 two-door 스포츠카가 줄 수 있는 아주 짜릿한 운전 재미까지도 선사해 줍니다. 이 서스펜션을 다루는 능력 역시 AMG답네요. 너무 뛰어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엔진 response 반응, 여기에 변속 세팅 범위, 가변 배기, 그 다음에 서스펜션의 단계 조절, 그리고 주행 모드에 맞춰서 자세 제어 장치를 적절히 조였다 풀었다 하는 이 모든 능력, 각각의 순간마다 매우 자연스럽게 그리고 신속하게 전환이 되고요. 그만큼 운전자는 지금 이 상황을 즐기면서 기분 좋게 내달리기만 하면 됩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외에 AMG가 자랑하는 각종 신기술은 아낌없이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AMG Limited Slip Rear Differential 같은 경우 정말 꼭 필요하죠. 스포츠 주행에 있어서 네, 우리가 원하는 그 순간만큼은 아주 짜릿하게 코너를 돌아나가는 1등 공신 역할을 해내고요. 그 다음에 rear axle steering wheel도 탑재가 되어져 있죠. 그래서 무언가 골목길을 지나가거나 아니면 주차장을 기둥 사이를 통과하거나 유턴을 하거나 할 때, 그리고 고속 코너, 짧은 숏 코너 구간에서도 운전자가 원하는 그 스티어링 휠 각도보다 훨씬 더 안쪽으로 그리고 빠르게 통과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아주 효자 같은 기술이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부분들 AMG가 자랑하는 각종 최신 기술이 맞물려서 주행 퀄리티를 한층 높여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과 같이 유턴을 이어나갔을 때 정말 깔끔하게 뒷바퀴 각도를 최대한 좁혀서 돌아나가게 해주는 rear axle 정말 좋은 것 같고, 다시 가속 페달을 깊게 밟고 그 다음에 paddle shift를 활용을 해봤을 때 역시 뭐 말도 안 되는 아우 아주 훌륭한 <laughs> 네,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변속 패턴도 저는 무척 인상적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AMG Speed Shift MCT 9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를 하고 있는데, 와, 약간 퉁퉁 치는 이런 뭔가 아날로그적인 감성도 묻어나고요. 마치 내가 진짜 경주차를 몰고 있는 듯한 느낌까지도 잘 전달해 줍니다. PDK 포르쉐의 그것과는 성격이 완전히 달라요. 네, 무언가 즉각적으로 절도 있게 떨어진다라기보다는 어딘가 모르게 차와 교감하면서 조금 더 순수한 퓨어 드라이빙을 지향하는 변속 세팅이 돋보입니다. 이런 부분에서도 정말 SL만의 매력이 가득 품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마지막으로 메르세데스 AMG SL63 4매틱 플러스 가격과 총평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 4매틱 플러스 그리고 4매틱 플러스 퍼포먼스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2억 3천, 2억 5천만 원대 형성이 되어져 있어요. 정말 비싸죠. <laughs> 네, 확실히 단연코 플래그십 라인업에 해당하는 정말 뛰어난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들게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차를 평가할 때 처음에 이 영상을 시청하면서부터, 그리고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그 한 대가 떠오르죠. 네, 아주 강력한 라이벌 포르쉐 911 터보 S 까브리올레가 자연스럽게 매칭이 됩니다. 가격대도 그렇고 아주 직접적인 경쟁자인데, 글쎄요, 저는 뭐 아예 대놓고 비교를 할 수 없는 차다, 서로 각각의 매력이 뚜렷한 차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싶어요. 911 터보 S 까브리올레가 뭐랄까 이 차와 한 몸이 되어서 정말 운전에만 집중을 하고 그 속에서 드라이빙 스킬을 키우고 운전 실력을 연마할 수 있는 하나의 교보재 같은 차라면, AMG SL63은 그 영역도 어느 정도 해내면서 뿐만 아니라 이 GT의 영역까지도 같이 아우를 수 있는, 조금 더 포용할 수 있는 바운더리가 넓은 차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두 차의 성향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각자 취향에 맞는, 조금 더 내가 이 차와 함께 하면서 집중할 수 있을 만한 녀석을 고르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렇게 평가를 내리고 싶어요. 이런 측면에서 AMG SL63 분명히 911이 갖고 있지 않은 엄청난 매력과 장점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이런 소재라든지 감각의 퀄리티, 저는 911보다 한 수 위라고 충분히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화려한 그래픽, 무드 등의 느낌이나 이런 부분이 정말 장거리 cruising touring을 쭉쭉 이어나갈 때 GT카로서의 이 감성 품질을 높일 수 있는 면모까지도 아주 잘 챙긴 아주 매력적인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전체적으로 와, 이 대형 컨버터블 정말 오랜만에 타는데 너무 뛰어나고 좋네요. 정말 잘 만드네요. <laughs> 벤츠 너무 뛰어납니다. 아주 놀랍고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유익한 내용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김상희 기자였습니다. 안녕.